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좀 빨리 해야 돼서 흘러내리고 있죠? 마른 다음에 해주세요. 네. 밑으로 내려올수록 조금 연해요. 네, 연하게. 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좀 톤 변화 느껴지나요? 색깔 변화가? 네, 색깔 변화가 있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른 다음에 조금 더 칠해줄 거예요. 마른 다음에. 지금 칠하면은 그냥 계속 흘러내려요. 마른 다음에. 자, 여기는 이제 무채색이요. 자, 거기에 그 자주색을 좀 더 섞으세요. 그럼 포도주 색깔 같은 색깔이 나와요. 와인. 거기에 이제 고동색 내지는 검정색을 이제 섞어주면 여기 밝은 데서 어두운 데 넘어가는 데는 딱 끊어줘야 돼요. 색깔을 네, 끊어줘서. 자, 여기 어둡죠? 빗금 쳐놓으라고 그랬죠? 빗금 쳐놓은 부분은 어둡게. 자, 그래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점점점 밝게. 네, 이렇게 반사광. 반사광이 있죠? 네, 반사광. 이렇게. 그러면 톤 변화를 이렇게 줘야 돼요. 밝고 중간 어둡고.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림자, 그림자 시작하는 부분, 물체랑 닿는 부분은 좀 진하게 끊어주세요. 음. 음. 네, 진하게 끊어주고요. 음. 구분이 돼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도 약간 깔려 있어요. 그림자가 조금만 이렇게 어둡게 해주고, 네, 이것도 다시 밝게.
이렇게 해주면은 예, 더 투시가 좀 더 돼야 될 것 같다. 이거 투시가 안 됐으면은 그림자 칠할 때 조금 더 해주면 돼요. 자, 기본 이제 바탕은 다, 어, 칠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딱 끝나는 게 아니고, 자, 여기 어두운데 한 번 더 위에 좀 더 칠해주고요. 한 번 더 칠해주고요. 자, 이쪽에 어두워지는 거예요. 여기도 칠해주고요. 여기가 좀 둥그러진 느낌이 들어요. 이것도 그냥 일자로 만들어주세요. 네. 여기 또 이제 무슨 상표 있죠? 그런 것도 이제 해주고, 네. 상표도 칠해주고, 뭐 이렇게 해주면은 아, 뭐 있구나, 뭐 이렇게 알 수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예, 여기에 이제 좀 구멍을 좀 뚫어줘야 되겠죠? 약간 구운 그 에이스 과자 느낌이 들려면 검정색이 아니고요. 어, 약간 고동 색깔 같은 걸로, 이것도 너무 진하다. 예, 이렇게 좀 찍어주세요. 좀 뒤에 부분도 이렇게 좀 살려주고. 음.
음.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요. 여기도, 여긴 아래 부분이니까 과자가 너무 밝으면은 좀 입체감이 깨져요. 얘는 조금만 더 어둡게 해주는 거예요. 약간 더 칙칙한 색깔로 한 번 더 이렇게 어둡게. 음. 여기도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주고 약간 쿠키 그런 느낌이 들게. 네. 그리고 에이스 글씨도 마르면은 좀 밝아지니까 한 번 더 칠해주는 거예요. 한 번 더 빨강색으로 좀 더 이제 다듬으면서 좀 더 동그랗게 다듬으면서 딱 이렇게 바짝 대고서는 그려주세요. 짧게 잡고. 멀리서 하면은 삐뚤삐뚤 돼요. 멀리서 좀 이렇게 다듬어서 여기도 이제 조금 더 그 자주 색깔 같은 거 섞어서 좀 더 진하게, 막 다 무슨 포스터 칠하듯이 그렇게 포스터 칼라 칠하듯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다듬어 주기만 해도 네, 약간 입체감이 더 생겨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또 뭐 여기 뭐라고 뭐라고 또 써 있어요. 이렇게 좀 해주고, 음. 또 아까 우리 이제 처음에 스케치 했었을 때 했던 것처럼 또 뭐 이렇게 해줘도 돼요. 이제 이거는 톤 맞춘 다음에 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는 이렇게 거-, 하얗게 놔두면 안 되고요. 여기도 한번 이제 밑에까지 색칠한 다음에 하얀색이 너무 눈에 띄니까 이렇게 약간 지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얀색이 너무 눈에 들어오니까 이제 약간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하얀색을 이렇게 여기도 약간 하얀색이 띄니까 약간만 살짝만 하얀색을 이렇게 너무 띄면은 또 톤이 깨지니까 자, 이제 과자도 좀 더, 더 다시 이렇게 뒤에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해주고, 네, 과자곽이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어, 이렇게 한번 좀 자세히 한번 그려보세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이제 마른 다음에 조금 더 좀 진하게 들어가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비어있는 공간은 과자를 보면은 약간 이렇게 그 빛이 비쳐가지고 좀 하얀색 부분은 좀 남겨놓으면은 더 과자곽처럼 보여요. 이렇게 해주세요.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거 과제로 꼭 올려주세요. 형태 정확하게 그려주시고요. 감사합니다.